지난 영상에서 나이스정보통신이 그동안 주가가 좋지 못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 신용카드 수수료 인하로 인해 수익률이 급감했다라는 점과, 두 번째로 정부 차원에서 소상공인 보호 차원을 위해 현금 사용 권장으로 인한 매출 감소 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나이스정보통신의 경제적 해자와 주목할 만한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방면에서 어려운 환경을 잘 극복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특히 케이아이에스 평가정보와의 인수합병, 그리고 나이스페이먼츠를 물적 분할함과 동시에 오프라인 매장 구조조정을 적극적으로 단행하면서 체질 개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작년 삼 분기 실적을 시작으로 악재를 극복했다라고 볼 수가 있으며, 온라인 결제 시장에서 피지사로 탈바꿈에 성공하게 됐는데, 이게 바로 이 기업의 메인 투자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피지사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긴 했지만 정확하게 모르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피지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피지사는 밴사가 해야 하는 이 일을 온라인으로 검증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간에 밴이 있는데 왜 온라인 피지사가 굳이 들어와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것 역시 이렇게 이해하시면 간단하겠습니다. 최근에 온라인 가맹점들이 너무나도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대부분의 기업들은 본인만의 좋은 사업 아이템을 통해서 열심히 사업을 번창하려는 목적으로 사업체를 만들었지만, 한편으로는 그렇지 않은 기업들 역시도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카드사 입장에서는 괜히 사업체 등록을 잘못해줬다가 대규모 환불 사태가 나올 수도 있고, 카드깡 수법에 이용될 수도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선뜻 거래처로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온라인 결제를 받아야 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사람들이 피지사와 거래를 트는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러한 악용 사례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카드사나 밴사 입장에서는 거래를 요청해오는 사업체가 정말 괜찮은 사업체인지, 불법 회사인지, 내지는 카드깡을 위해 설립된 목적인가 등을 일일이 확인하기에는 시간과 인력이 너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온라인 가맹점들의 사업 안정성을 판별해주는 역할을 온라인 피지사가 대신, 대신해서 해주는 것으로, 즉 정리를 해보면 고객에서 온라인 가맹점으로, 온라인 가맹점에서 피지사로, 피지사에서 밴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용카드 회사 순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해하고 지난 이십 년 삼 분기 나이스정보통신의 실적을 보면 확실하게 과거 좋지 못했던 사업 부분인 오프라인 밴이 메인이 아니라 피지사로 탈바꿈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더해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역시 실적이나 주가가 좋았던 이천십오 년 수준을 넘어선 상황이고, 특히나 온라인PG 부분은 밴 사업에 비해 단말기 장비를 공급할 필요도 없으니까 그동안 오프라인 밴 사업을 영위하면서 지출해왔던 인건비나 단말기와 관련된 비용 역시 발생할 게 없기 때문에 고정비 역시 절감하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나이스정보통신은 그동안 좋지 못했던 오프라인 밴 사업 부분에서 구조조정을 통한 체질 개선을 통해서 체력을 잘 관리해왔고, 그 체력으로 최근 커지고 있는 온라인PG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를 성공적으로 해왔는데 그 결과가 드디어 지난 하반기 실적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현재까지 이런 좋은 구조적인 흐름이 올해 나이스정보통신을 기대하게 하는 요인이지만, 최근 들어 이런 나이스정보통신을 바라보는 투자 포인트가 더 늘어났는데 그중 하나는 바로 나이스정보통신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 나이스페이먼츠라는 기업이 최근 피지 사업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스페이먼츠는 나이스정보통신이 지분 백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는 자회사로서 최근 핫한 쿠팡과 배달의 민족, 그리고 쓱닷컴으로 유명한 에스에스지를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현재 나이스페이먼츠가 전체 매출에서 이들 세 기업의 점유율만 합쳐도 약 오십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각 기업들이 앞단에서 엄청난 성장을 보여왔기 때문에 나이스페이먼츠 역시 엄청나게 size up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업들 중 누가 앞서 나가더라도 거래 대금 자체는 무조건 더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최근 쿠팡이 미국 나스닥 상장을 통해서 엄청난 사업 자금을 확보했고, 쓱닷컴 역시 네이버와 협업을 하면서 앞으로의 행보 역시 기대되는 만큼 당분간은 이 시장이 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최근에 간편 결제 시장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 역시 나이스정보통신에게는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당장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를 필두로 쿠팡페이, 쓱페이 같은 새로운 결제 페이 업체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데, 이러한 결제 플랫폼들은 현재 온라인 밴사를 통해서 꼭 사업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페이를 쓰던 뭐 카카오페이를 쓰던 쿠팡페이를 쓰던 어떤 기업의 점유율이 더 높아진다라고 하더라도 온라인 밴사를 꼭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이 역시 시장 자체가 커지는 만큼 온라인 피지사처럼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플러스 알파로 tax refund 사업 역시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Tax refund란 우리가 여행 갔을 때 구매한 물품에 대해서 세금 환급을 받는 것인데, 사실 이 사업을 이천십구 년에 서비스 출시를 했지만 곧바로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가 창궐하면서 여행을 못 가게 되는 바람에 전혀 부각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맞기 시작을 했고 코로나 백신을 통해서 집단 면역에 따른 여행 수요가 살아나게 된다면 이 사업 부분 역시 알짜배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상의 시나리오는 중국을 필두로 해외 관광객들이 한국에 와서 오프라인으로 결제도 하고 tax refund까지 받아서 나가는 것인데, 이건 당장 실현되기엔 한계가 있기에 더 지켜봐야겠죠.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게 다 대체적으로 우호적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리스크 역시도 존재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처럼 정부가 갑자기 온라인 피지사에 대해서 규제를 가한다거나 뭐 앞단에 있는 플랫폼 업체들에 대해서 뭐 규제를 가한다라고 하면 시장이 위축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거래대금이 뭔가 예상보다 부진하게 나오면 지금 기대하고 있는 실적보다 더 나쁜 실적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영상까지 총 이 부를 통해서 나이스정보통신이라는 회사를 알아보았는데요. 코로나 이후에 확실히 온라인을 통한 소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결제 시스템을 영위하고 있는 나이스정보통신은 앞으로 분명히 더 size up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네이버나 쿠팡, 쓱닷컴 등 이름만 들었을 때 알만한 회사들을 투자에 활용하겠지만, 우리는 이러한 기업들이 앞에서 다투던 뭐 얼마나 성장을 하던 간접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뒷단의 기업을 알아본 만큼 이 시장의 움직임을 잘 살피면서 투자한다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하단에 링크로 입장을 하시면 시황이나 종목 추천 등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